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금융재테크 정보를 공유하는
종합자산관리 채널 머니몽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금융재테크 머니몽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은퇴 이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가능한 연금자산, 그리고 우리 파이어족 여러분들이 꿈꾸는 제2의 월급에 맞는 연금자산 투자 유형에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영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연금자산 3층 보장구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소중한 은퇴자금 많이들 관심 갖고 계시죠? 누가 책임져 줍니까? 네, 1층, 2층, 3층 보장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국가가 책임집니다. 요게 국민연금이죠. 최근에 이슈가 많죠. 이 국민연금 수령 시기 여러분들 아십니까? 내가 몇 살부터 타는지? 보시게 되면 1953년생부터 56년생은 61세, 그리고 68년생 분들은 64세, 69년생 이후 분들은 다 65세부터 국민연금을 수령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대부분의 기업들의 정년이 몇 세죠? 평균 60세죠. 그럼 60세 정년퇴직을 하고도 5년을 기다려야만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불일치대가 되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정년 연장에 대한 논의가 많이 나오고 있고, 특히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내 월소득의 9%를 적립합니다. 직장인 분들은 절반은 4.5% 기업에서 내주죠. 그런데 이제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9%를 다 내는 겁니다. 근데 국민연금 가입해야 될까요? 아닐까요? 예, 좋은 연금입니다. 유일하게 인플레이션을 해지해주는 연금이에요. 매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 이상으로 국민연금 금액이 증액됩니다. 이런 금액 연금 없어요. 그래서 필수적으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직장에서 여러분들의 노후를 보장해 주는 거죠. 퇴직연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월급에서 일정 부분을 띄어서 이제 퇴직금 재원으로 쌓아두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퇴직연금은 크게 DB형, 확정급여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죠? 예, 기업체에서 운영하는 거고요. 특히 원리금 보장 상품, 정기예금에 대부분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직접 그 운영하겠다. 그래서 투자 자산을 골라가지고 근로자가 직접 운영한 거를 DC, 확정기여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가입하고 계십니까? 우리나라 분들은 대부분 DB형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수익률이 3%가 채 안 돼요. 하지만 미국의 퇴직연금 401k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분들이 DC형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평균 수익률이 S&P 500 지수만 가입해도 8.6%입니다. 여기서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개인형 퇴직연금이라고 해가지고 IRP라는 계좌를 퇴직연금으로 묶고 있습니다. 요까지가 2층 보장 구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부족한 경우는 개인연금이라고 해가지고 3층 보장 구조. 여러분들 연말정산할 때 세액공제 받기 위해서 연금저축 구좌 하나씩 갖고 계시죠? 그 다음에 연금보험도 하나씩 갖고 계시죠? 요때 연금보험은 우리 보험사에서 파는 보험으로서 10년 이상 적립하게 되면 1억 원 한도로, 일신학 같은 경우는 적립식으로 하신 분들은 월 150만 원 한도로 해서 비과세 받는 상품이다. 근데 연말정산 세액공제는 아니다. 그래서 연금저축과 연금보험이 개인연금으로 구축돼 있고, 요까지가 이제 3층 보장 구조죠. 이거 말고도 노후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 정년퇴직할 때 목돈 퇴직금이라든가 목돈이 있으신 분들은 즉시연금이라고 해가지고 오늘 가입해서 다음 달부터 공시이율로 운영됩니다. 받는 연금이 있고요. 나는 달랑 노후에 집 한 채밖에 없다 이러신 분들은 55세 이상 되시고 집 한 채가 공시가격 12억 넘지 않으신 분들에 한해서, 혹시 2주택자이신 분들은 공시가격이 합해서 12억 넘지 않으면 한 1주택을 3년 이내 처분한다는 조건으로 가입할 수 있는 게 이제 주택연금입니다. 근데 주택연금 같은 경우는 향후 집값이 올라간다고 판단되시면 가입 안 하는 게 좋고, 향후 부동산 가격이 정체되거나 하향 안정화될 것이다 하시는 분들은 주택연금 가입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도 최근에는 이제 노후자금을 위해서 아니면 우리 직장인 분들이 제2의 월급을 위해서 또 가입하는 게 이제 배당 관련 종목이에요. 다달이 안정적인 현금 흐름, 인컴 수익을 원하죠. 그래서 국내 금융지주라든가 아니면 달러로 미국의 뭐 코카콜라라든가 헬스케어 화이자 업종, 또 리츠 회사 리얼티 인컴 같은 데 가입하셔가지고 원화와 달러로 또 배당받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ETF 중에 월배당 ETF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이제 covered call ETF라고 해가지고 최근에 상당히 많이 인기를 끌고 있죠. 그래서 이 월배당 covered call ETF를 통해서 또 연 한 10% 이상의 인컴 수익을 얻는 분들, 이렇게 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받는 게 대부분의 분들의 최근의 관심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어디까지 준비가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연금의 3층 보장 구조 잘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면 얼마나 알고 있는지 우리 연금 자산에 대해서 한번 퀴즈를 풀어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현재 30대 후반이고 IT 회사 팀장인 정모 씨, 월 소득 몇 퍼센트를 국민연금으로 납부할까요? 이해되십니까? 아까 배우셨죠? 한 달 급여의 9%입니다. 그런데 직장인 여러분들은 절반만 내죠? 4.5%. 그리고 회사에서 4.5%를 냅니다. 우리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9%를 다 내시죠. 하지만 최근에 이게 13%까지 향후에 지금 바뀔 내용으로 지금 개혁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몇 세 이분은 연금 수령할까요? 지금 30대 후반에 해당하시는 분. 65세부터 국민연금이 수령하죠. 우리 1969년 이후에 출생하신 분들은 다 65세에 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미국의 S&P 500과 나스닥 100 지수 기초자산에 투자해서 매수 후에 동시에 콜옵션 매도 프리미엄을 가지고 분배금 재원을 만들어서 분배금을 받는 상품 뭐죠? 월배당 커버드콜 ETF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다 아시죠? 그 다음 세 번째 퀴즈입니다. 56세 김모 씨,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가 현재 공시가격으로 8억, 수원의 배우자 명의로 갖고 있는 아파트가 공시가격 3억입니다. 2주택자네요. 그럼 우리 주택연금 가입이 됩니까? 주택연금의 가입 요건은 나나 배우자 중에 한 사람이 55세 이상, 이건 통과됐죠. 그리고 1가구 1주택이 기준입니다. 그런데 2주택자라도 갖고 있는 아파트의 공시가격이 12억 이하이면 됩니다. 합하면 지금 11억이니까 가능하시겠죠. 단 조건 아까 배우셨죠. 요 서울 아파트나 수원 아파트 중에 하나를 3년 이내에 처분한다는 조건으로 주택연금 가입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네 번째 퀴즈입니다. 55세 이후 연금으로 쭉 수령을 하고 특히 연말정산 받을 때 최대 한도 900만 원까지 많이 주네요. 세액 공제가 가능한 상품은 뭐죠? 개인형 IRP입니다. 아시겠죠? 쉽죠?
자, 다음 연금저축계좌. 아마 우리나라 대부분의 분들이 국민연금 다음으로 1인 1가, 1인 1계좌, 누구나 다 필수적으로 갖고 있는 걸 연금저축계좌라고 합니다. 그럼 이 연금저축계좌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은지 그 활용 방법에 대해서 크게 적립기와 인출 시기로 나눠져죠. 지금 연금저축을 가입하셔가지고 55세 그 이상 연금 수령하는 전까지는 꾸준히 적립 단계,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그 모은 자금을 가지고 인출 단계죠. 연금 수령 단계입니다. 그럼 연금저축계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죠. 네, 신탁, 펀드, 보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영상은 제가 지난번에 올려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찾아서 한번 쭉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요점만 요약해 드리면 연금저축계좌는 가입 요건은 어떻게 됩니까? 누구나 가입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태어난 영세 자녀, 태어나자마자 자녀 명의로도 이렇게 연금저축계좌를 만들어주는 부모가 많이 계십니다. 두 번째, 연간 납입 한도가 얼마죠? 1,800만 원 한도를 매년 납입 한도로 적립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추가 납입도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퇴직연금 우리 DC형에서의 추가 납입분, 그리고 개인형 IRP의 적립금액을 다 더해서 합산해서 1,800만 원 한도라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연말정산할 때 세액공제 한도는 얼마죠? 연금저축계좌 단독으로는 예전에는 400만 원이었는데 올해부터는 600만 원으로 늘어났죠. 하지만 개인형 IRP라는 계좌와 함께 활용하시면 추가로 300더, 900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영상에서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연금은 몇 세부터 개시하죠? 네, 55세 이후부터는 언제든지 여러분들께서 연금저축계좌에서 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물론 나는 일을 더 하고 있다, 한 65세부터 연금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계속 놔두시면 계속 연금이 그 실적 배당, 운용 수익이 늘어나니까 더 좋겠죠. 자, 그러면 나중에 연금을 만약 인출하게 되면 어떤 형태로 나눠지죠? 여러분들께서 연금보험과 연금펀드를 많이 갖고 계신데 보험사의 연금보험으로 가입하신 분들은 종신연금 수령이 가능한 게 가장 큰 메리트예요. 내가 금액이 좀 작더라도, 왜냐 이거는 공시율로 불이되니까 내가 죽을 때까지 작은 금액이라도 종신연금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연금펀드로 가입하신 분들은 종신연금 수령은 되지 않습니다. 대신 확정기간 연금형이에요. 5년 동안 땡겨서 한꺼번에 받겠다. 15년 동안 받겠다. 최대 30년까지 나눠 받을 수 있다는 거, 이 두 가지 차이점을 꼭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중요한 거는 이 자산 적립기 여러분들께서 어떤 자산을 가지고 지금 적립하고 계십니까? 지금 대부분의 분들을 보게 되면 막 기술주, 성장주 많이 가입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새 AI tech, Magnificent Seven 주식, 빅 테크 주식들을 많이 갖고 계십니까? 아니면 AI 반도체 대장주라고 하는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하는 우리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글로벌 반도체 지수를 또 연금 자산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잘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일 많이 가입하는 게 S&P 글로벌 대표 지수, S&P 500 지수. 그 다음에 조금 공격적이신 분들은 여기에 기술주 위주로 구성된 나스닥 100 지수. 요 S&P 500 지수만 갖고 계셔도 미국의 퇴직연금 계좌 401k 같은 경우는 연평균 8.6% 수익률로 복리 효과로 굴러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채권 상품은 좀 고수익 채권, 국채보다는 한 5%에서 10% 정도 나오는, 최근에 금리 인하기에 또 경기 회복기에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하이 일드 채권이라고 있죠. 정크 본드라고 하는 고수익 채권입니다. 위험성은 있어요. triple B 마이너스 이상 채권에 가입하고 있죠. 이런 채권이라든가 금리 인하의 수혜주 리츠 이런 쪽으로 많이들 운영하십니다. 그러다가 연금 수령하는 시점 되면 적립금이 많이 모아졌죠. 그럼 그때 계속 투자하게 되면 갑자기 시장상이 안 좋아서 그동안 큰 모았던 적립금이 한꺼번에 마이너스 30%, 50% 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 가까울수록 위험자산을 안전자산으로 옮겨놔야 되겠죠. 그래서 기술주 반도체를 배당주 쪽으로, 그 다음에 S&P나 나스닥 100 지수 하셨던 분들이 이제 나이 한 50 넘어가면 채권이 60% 들어가는 채권 혼합형으로, 그리고 하이 일드 채권 같은 고수익 채권보다는 우리 국채라든가 아니면 duration이 짧은 단기 채권, 그 다음에 리츠 자산을 매도하시고 MMF 같은 현금 자산으로 갖고 계시면서 연금으로 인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일하시면서 또 공부하시면서 직장 다니시면서 이렇게 매번 rebalancing 하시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요 TDF라는 펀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인출할 때는 TIF 펀드가 있습니다. 요거 두 개만 갖고 계셔도 자동적으로 자산 배분과 rebalancing이 됩니다. 요게 어떤 펀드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DF, Target Date Fund, 생애 주기별 펀드라고도 합니다. TIF, Target Income Fund라고 합니다. 이거는 연금을 이제 수령할 때 활용하는 펀드죠. 자, TDF, Target Date Fund라는 거는 투자자의 은퇴 시점을 정합니다. 이 펀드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코덱스다, 타이거다 해놓고 TDF 끝에 숫자가 붙어요. 뭐 2025, 2035, 2045, 2055 이렇게 붙습니다. 요게 뭘 의미하죠? 여러분들께서의 목표 은퇴 시점 또는 연금을 수령하고 싶은 시점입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생년월일에 60을 더하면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1980년대생이다 그러신 분들은 거기에 60 더하면 한 2040대죠. 그럼 끝에 2040에 맞는 상품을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게 은퇴 시점이에요. 그러면 이 숫자가 작을수록, 현재보다 가까울수록 뭐죠? 안전자산 비중이 높고요. 그 다음에 2050으로 가입하신 분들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생애 주기별로 처음에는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 비율이 이렇게 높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은퇴 시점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런 기술주, 반도체 같은 성장주 주식의 비중은 이제 점점 줄이고, 그리고 목돈을 잘 안정적으로 굴려야겠죠. 그러면 이제 채권 비중을 이렇게 더 확대시킵니다. 요게 rebalancing이라고 하는 거죠. 요거를 자동적으로 자산 배분해주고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자산 형태를 rebalancing 해주는 게 요게 TDF 생애주기 펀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바쁘신데 펀드 스스로 rebalancing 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귀찮으신 분들은 아마 그 미국의 퇴직연금 401k를 가입하신 직장인 여러분들은 아마 S&P 500, 나스닥 100과 더불어 TDF가 세 번째로 제일 많이 가입하고 있고, 국내 우리나라 퇴직연금에서도 약 10조 이상 지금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재간접 펀드, 펀드에서 또 펀드로 들어가는 거죠. 여러 하위 펀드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꾸준히 적립해 가지고 이렇게 연금 자산, 은퇴 자산으로 모은 자산을 이제 내가 인출하는 시점, 은퇴 시점에 돈을 찾을 때는, 연금으로 수령할 때는 어떻게 되죠? 예, TIF로 바꾸시면 돼요. TIF에는 거의 90%가 안정적인 채권입니다. duration이 짧은 단기 국공채, 또는 신용등급이 AA- 이상인 우량 회사채요. 그래서 물가 상승률 정도 한 3, 4% 정도의 이자 수익으로 물가 상승률을 헤지한 다음에 그동안 평생 목돈으로 만들었던 자금을 여러분들의 그 기간에 맞춰서 20년, 30년 이렇게 연금으로 따박따박 인출하실 수 있는 특징이 TIF, Target Income Fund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직접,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적립하실 때 50%는 TDF, 나머지 50%는 S&P 500 지수 이렇게만 담고 운영하시다가 50세 넘으셔가지고 연금 수령하는 시점이 다가오시면 Target Income Fund로 이렇게 rebalancing 하셔도 큰 무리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나에게 맞는 연금자산 투자 유형에 대해서 한번 쭉 알아보는 시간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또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향후에도 이런 금융재테크 관련 영상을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